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GLE 250D입니다. 이 차량 2016년식 약 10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도 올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겠습니다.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약 4.2mm 정도 나오네요. 50% 정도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머플러 보시겠는데요. 머플러 보시면 손상되거나 부식된 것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안쪽으로 현가장치 보시면 현가장치 역시 유격 이탈, 손상, 부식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리어 활대 링크까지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 들어가면서 바디 프레임 보시면 커버 장착되어 있어서 보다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먼저 미션 쪽 보시면 누유 흔적 없이 말끔한 모습, 미션 오일 팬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커버 안쪽에 엔진 쪽도 보실 건데요. 엔진 쪽도 보시면 누유 흔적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겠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볼 조인트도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등속 조인트 그리고 lower arm 모두 깔끔한 모습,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tread는 3.8mm 정도 나오네요. 약 50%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준수한 컨디션 확인하셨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 오토 스캔 진행한 상태인데요. 보시면 엔진과 미션 모두 고장 코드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다른 어떤 부분을 보셔도 고장 코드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현재 일자로 쭉 나가는 것 보실 수 있겠고요. 수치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 50, 오차 범위 이내에서 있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를 통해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상태 점검해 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100% 나오네요. 이 차량 엔진오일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차량으로서 약 10,000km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으로 보면 냉각수 보이는데요. 냉각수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커버 안쪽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도 보시면 적정량 깨끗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차량 실내 상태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103,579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살펴볼 건데요. 먼저 정면에 보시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됩니다. 내려와서 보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후방 카메라 영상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려와서 보시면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Stop and go 그리고 주차감지 센서 작동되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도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핸들에 paddle shift, 그리고 핸들 좌측편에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좌측 아래에 보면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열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것 보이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선루프 장착되어 있는데요. 부드럽게 열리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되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실내 상태도 굉장히 새 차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앞쪽 대시보드부터 보시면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센터 fascia의 버튼들도 지워진 버튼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보시면은 사용감 많지 않게 손상되거나 오염 없이 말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에 카펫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실내 모습은 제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나 흠집 보이지 않는데요. 다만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 리터치 들어간 부분 미세하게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겠고요. 헤드라이트 보시면 투명하게 굉장히 맑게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범퍼와 그릴 부분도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오셔서 휠 컨디션 보시면 휠 컨디션도 준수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프론트 휀더도 파손된 부분 없이 스크래치 없이 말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보시면 사이드미러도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도어 쪽도 쭉 보시면 크게 흠집 나거나 문콕 자국 보이지 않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만 뒷도어 쪽에 자세히 보시면 리터치 들어간 부분들 있다는 것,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리어 휀더 보시면 전반적으로 깨끗한데요. 이 부분에 약간 미세하게 실 스크래치, 테일 램프까지 살짝 이어져 있는 부분 있다는 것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테일 램프 보시면 하지만 깨진 부분은 없고요. 범퍼와 트렁크 쪽도 크게 손상된 부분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쪽 테일 램프 아래쪽 보시면 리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다는 것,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쭉 보시면 마찬가지로 큰 흠집은 없습니다. 다만 곳곳에 리터치 들어간 부분들 있다는 거는 염두하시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사이드 미러와 프론트 휀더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곳곳에 리터치 들어간 부분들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준수한 컨디션의 외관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GLE 250D 쭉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전반적으로 준수한 컨디션 갖고 있는데요. 특히나 하부, 성능, 실내 컨디션은 거의 신차급으로 깔끔한 모습 보셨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보다 자세한 설명 받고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